이 환율의 위험을 없애버린 쪽에 투자를 하면 나는 금 가격에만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 되겠죠. 추천드리고 싶은 펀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객들의 자산을 운영하는 금융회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한금연 에디터 고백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로 금테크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첫 번째 영상을 보고 이 두 번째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좀 방법적인 얘기들을 해드릴 건데, 이 방법들을 이제 적용할 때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관점의 생각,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 하신다면은 장기적으로 내가 재테크의 수단이나 뭔가 저축이나 돈을 불리는 방법 중에 하나로 금테크를 오랫동안 활용하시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첫 번째 영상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영상에서 금테크에 관련돼서 설명을 드릴 때 고스톱이랑 금테크랑 봤을 때 되게 비슷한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내가 금테크를 통해서 돈을 벌고 수익을 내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고스톱을 해서 좋은 패를 갖고 있다가 돈을 버는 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금테크도 어떤 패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금은방이나 이런 데 가서 돈을 내고 직접 사는 거죠. 그러면 내 손에 금이 들어오죠. 반짝반짝 거리는 금이 들어와서 이 금을 내가 갖고 있다가 금값이 오르면 팔고, 이럴 수 있는 방법이 일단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은행에 가서 금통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내가 돈을 넣으면 내가 돈을 넣은 만큼 달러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환율을 계산을 해서 무게랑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내가 투자한 만큼의 금의 무게만큼 이 통장에서 계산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는 증권사에서 이제 계좌를 만들어가지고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금을 사는 방법도 있죠. 이거는 약간 이제 금통장이랑 비슷한 방법이긴 한데 증권사에서도 똑같은 방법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방법들이 있고, 금을 거래하는 거래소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투자라고 생각하면 쉽게 생각하는 것들이 주식에 투자를 하는 분들도 있고, 근데 주식은 주식 거래소가 따로 있잖아요. 금은 한 돈에 얼마, 1g에 얼마 이런 것들이 금 거래소를 통해서 이제 가격이 정해지는데, 이런 거래된 가격들을 우리가 KRX라는 거래소에서 금을 투자해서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거래를 하기 위한 통장을 만들어서 거기다 돈을 넣으면 금을 이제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금이랑 관련된 금융 상품들이 금 펀드나 금 ETF 이런 것들이 있어요. 공통적으로 이 금융 상품들이 갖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나는 돈을 원화로 넣지만 달러로 바꿔서 그 가치만큼 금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여행 갈 때 미국을 가든 유럽을 가든 동남아를 가든 다 환전을 해가지고 가잖아요. 평소에는 환율에 잘 관심이 없다가 휴가철만 되면은 환율에 관심이 그렇게 많아요. 환율 우대 얼마 받을 수 있는지 굉장히 관심이 많아지는데, 금테크를 하고 싶다 그러면 평상시에도 환율에 좀 관심을 갖고 계셔야 돼요.
금 가격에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환율에도 똑같이 이렇게 신경을 써야 돼요. 굉장히 이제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는 거죠. 적어도 내가 이 금테크를 통해서 은행 이율 주는 것보다 조금 더 만들겠다, 이 정도 수준으로 접근을 하셔야 여러분들의 멘탈도 지키고 원하는 어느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금 가격이랑 환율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내가 얘는 신경 쓰고 싶지 않아, 환헤지 라는 기능을 하는 펀드나 ETF가 있어요. 이게 영어가 나오면 좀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환헤지라는 거는 내가 금테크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환율의 변동을 없애준다는 얘기거든요. 이 환율의 위험을 없애버린 쪽에 투자를 하면 나는 금 가격에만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추천드리고 싶은 펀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고객들의 자산을 운영하는 이제 금융회사가 있어요. 블랙락이라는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블랙락 월드 골드 펀드가 있거든요. 그 펀드 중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환율의 위험을 없애버리는 환헤지형 펀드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여러 가지 증권사들 중에서 이 금펀드를 판매하고 있는 증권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에 가셔가지고 내가 이 펀드를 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통장을 하나 만들어 줄 거고, 그 통장을 통해서 거기다 돈을 넣으시면 그 펀드를 살 수 있거든요. 금펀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랫동안 꾸준히 해야 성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보통 많이 드리거든요. 근데 저는 오랫동안 내가 참고 견뎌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방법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래프를 보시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금 가격이나 환율이 움직이는 게 주식이랑 비교했을 때 별로 다르지가 않아요. 많은 부분을 할애하시는 게 아니고 일부를 금테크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고, 그 시기도 뭔가 펀드를 계속 내가 매달 꾸준히 오랫동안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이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시기에 대한 아이디어는 첫 번째 영상에 있습니다. 그 영상에 보셔서 이런 시기가 됐을 때 내가 금펀드를 잠깐 했다가 수익을 내고 빠졌다가 다시 들어갈 수 있을 때 다시 들어갔다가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그 방법들 중에서 내가 고스톱을 칠 때 내 손 안에 있는 패를 보고 내가 이 판에서 돈을 딸 수 있는지 없을지 결정하는 것처럼, 적어도 내가 재테크 써서 여러 가지 패를 가져가서 그 중에 하나로 금테크를 내가 할 수 있는데 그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내가 해보고 싶다면 어떤 관점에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영상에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까지 금테크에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이 영상이 굉장히 유익하고 재밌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것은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